방셋이었어.
아, 이걸 못 잡았네. 아홉 시.
정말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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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아, 본 아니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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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우리 해체. 어, 됐다. 어, 해체지. 다행이다.
야, 개구 센스 어땠어? 어, 시청자들 어땠어요? 개구 센스 좋았죠? 지려버렸고.
폭탄이
야, 우리 중 안 보였거든?
안 봐도 돼. 이거 방이야, 방. 기계야.
이 사람, 이 사람 죽을 것 같아.
방입이야. 방입, 우리가 방이 많다. 방입.
어, 야, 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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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Here we go.
쌤 실력.
와, 이 방에서 근데 도대체 몇 판을 하는 거야? 이 방에서.
지금 세 바퀴째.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 판밖에 안 졌어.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양환영 순한 판을 졌고.
아, 까비.
연막 하나 깎았고.
음.
방조심. 아, 한 명 쉰다.
우리 옥방 먹었어. 우리 옥, 아니다, 옥방 있나 보다. 나 뺄까 볼게.
잠깐. 뭐야, 뭐야, 중호.
없어.
뭐야, 개구방 뭐야. 아. 방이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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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어, 왜 안 죽어? 아, 다 컷, 다 컷, 옥방 다 컷. 방 막아야 돼.
아, 방, 방이야, 방. 아, 방, 방.
아이씨, 이거 못 잡았다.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아예 방해다, 방해다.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방, 방세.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나 기계 안 나갔어. 우리 방셋이었어.
아, 이걸 못 잡았네. 아홉 시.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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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아, 본 아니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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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우리 해체. 어, 됐다. 어, 해체지. 다행이다.
야, 개구 센스 어땠어? 어, 시청자들 어땠어요? 개구 센스 좋았죠? 지려버렸고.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아니, 방이라 했는데 방, 아홉 시 쓰나 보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개구방 네 명 들어와.
나이스! 동, 어, 나이스! 야, 원아, 나 뺀다. 나 기계로.
형, 포!
중하다.
에프. 이게.
지져. 아, 이걸?
몇 명 어디?
기계, 기계. 형, 중접해 주시면.
기끝.
이거 중접해 주심. 오기나, 중접해 주심.
오, 아니면 중 같은데.
내가 중, 전진할게.
아이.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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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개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중통 보고. 중앙사람 누구야? 아무도 안 하고 있. 팔탄 누구요?
오빠 없다.
중세랑 총아니? 중세, 중세?
형, 이거 중어고 아까 많이 올라왔거든.
음, 보고 있어.
이거 박아야 되지 않을까?
오빠 하나 있나 보다. 방 우리 있잖아. 조금 있잖아. 조금 막아.
아, 이거 작업.
나봐, 나봐. 형이 작업해줄게, 먼저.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괜찮아, 괜찮아. 못 올라와, 못 올라와. 작업해놨어. 못 올라와.
올라 말해줘. 가만히 있어.
야, 중계다. 방, 방, 방에 올라와. 뛰어, 그냥 뛰어.
태꾸님 추천 감사합니다.
너 옷방 먹었어?
하나 필, 장성원 필이야.
음.
오라, 기 나가자.
아, 뭐야. 아이.
아이, 필, 필, 필!
중 아니라?
중 같은데?
아, 이게 내가 따이네.
어, 중 박스. 중잘 박스.
안 뺐다, 안 뺐어.
오.
아, 아.
중문이.
알았다, 알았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야, 이거 아까 전에 멀티끼리 생겼을 텐데.
뭐냐, 나 왜 삼 킬이냐? 오 킬 했어야 되는데. 킬 다 뺏겼나 보다.
중둘, 중둘, 중둘. 어, 중둘, 중둘, 중둘. 박스 둘. 아, 세, 세, 중세, 중세.
보고 있어, 천천히.
전진, 전진, 전진.
어, 천천히, 천천히. 보고 있어.
박스 양쪽 박스 다 있다.
어, 확인.
전진, 전진, 하나 전진. 중둘. 하나 더. 끝박, 끝박, 중끝박. 중끝박. 하나, 하나. 경호 하나 탔다. 중간박, 중간박, 중간박.
어.
옥 조심하고. 중은 없고.
아니야, 기계야, 기계, 기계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이거 오걸 것 같아.
응, 나 오구야.
나이스, 아니.
못 봤다.
아우.
이거, 오래, 오래 어디 방 가봐. 아, 방이다. 오래 방 뛰어. 그냥 방 뛰어. 이거 방이야, 방.
방 왔다! 왼쪽! 벽에 붙었어.
하나는 잡았는데.
아, 나 삥.
오빠 하나. 야, 우리 중 안 보고 있거든?
안 봐도 돼. 이거 방이야, 방. 기계야.
이 사람, 이 사람 죽을 것 같아.
방입이야. 방이 오래 방이 많다. 방입.
오야, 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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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하나 울베.
중옥이래. 이거 다 중옥이래.
하나 울, 하나 울베, 울베.
하나, 하나. 올, 올배 갔어? 지나갔어?
어, 아니, 울베 갔어, 울베 갔어.
올배 일, 올배 일.
총알 있어, 울베 나. 옥 하나, 옥 하나, 옥 하나. 옥 하나.
그거 잡아, 오래 와. 그 스나야. 그렇지.
자, 거, 야, 건디, 건디. 건디를.
방계단 쳐붙여. 방계단 쳐붙여. 건디 모이 돼.
잡아야 돼, 빨리.
어, 건디 모이 되잖아.
건디야, 건디. 건디야, 건디, 지금. 옥, 옥 붙었다, 옥설, 옥, 옥설, 옥설, 옥설 중. 아, 노설, 노설, 아, 옥설, 옥설 중.
뛰어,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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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옥살부터 잡아. 중, 중 패스. 아, 방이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옥방으로, 옥방으로. 아, 건디, 건디, 건디.
귀여운 방이다.
건디로 갔다.
쏴야 돼, 이거. 건, 끝, 끝, 끝.
건디, 건디.
아우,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저 사람 어디 갔어?
저 사람, 그냥, 돌았어, 그냥, 한 군데.
이면 걔, 걔가 봐야 돼.
아, 저 사람 좀.
필, 쓰게 필.
음. 어, 나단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봐, 놀배 하나 깎게, 놀배 하나. 개구 하나.
중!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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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졸배, 졸배, 졸배!
봐줄게, 중울배.
오가나. 옥설머니. 옥돌, 옥돌, 옥돌!
스게 필.
옥대이.
이거 디귿자 오는데, 형들.
다섯 대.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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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이야?
어. 아까. 어, 이거 아까.
건디 있어, 건디.
형, 건함 누구야? 건함 누구야?
야, 중옥돌, 중옥돌, 중옥돌.
잡았어.
중옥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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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옥돌.
패스했나, 패스했나?
어, 어, 패스했어. 중옥돌이야, 중옥돌. 중옥돌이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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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돌다.
필이고. 중계단 하나, 중계단 필, 중계단 필.
아, 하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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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중옥 하나, 중계단 필. 중옥 하나, 중계단 필.
중, 중, 중.
와, 이걸? 디귿자 하나?
옥 가는 거 뭐냐? 옥 갔다. 스나다. 스나로 바꿨다. 중옥 스나.
어, 오그로.
야, 백이야, 양념이야, 백이야. 나이스. 이거 반피, 반피. 이거 반피야. 와나. 주곡. 쪼고 있다. 그대로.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거지. 좋았다.
맞을 각오로 쌌다.
그렇지, 그렇지.
네.
상대방 방백업 진짜 늦는데, 이거.
다들 조용하시네. 살아계신 분 계세요.
야, 기 미는 거 조심. 방이 작업. 미는 거 없다. 방이 안 나와. 천천히.
개고 압스나.
이거 옷 갈래, 그냥? 주걱이나? 나 이거 돌게, 이거. 어, 나 돌게. 돌게, 이거.
또 동선이 났다.
전방인갑다. 오, 쏜다, 이 사람.
오른쪽 전방이었나봐. 야, 설대, 설대, 설대. 설대 백이야.
어.
설대 백이야.
어, 왔다!
야, 들어와! 들어와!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이거 주걱에 푹 가봐! 옥 떨었다.
음. 야, 저 패턴 보지 마. 저 패턴 삐두개. 저 패턴 삐두개 보지 마.
어. 주걱에 맞배 하나. 주걱 쓰나? 주걱 쓰나 바로 온다, 하나. 적부팅 좀 봐줘, 와나.
보고 있어. 어, 보고 있어.
나이스, 주걱 컷.
아, 이거 중호 하나 더! 개피!
어.
야, 저 패턴 잡았고.
어! 주걱 맞배 하나. 삑, 삑 먹었다. 나이스.
저 패턴 보는 중.
본인이 져서 본인이 나이스.
야, 적부터 하나 있다. 적부터 하나 있다, 와나. 좀 짜줘봐. 어, 쭉 짜줘봐. 온다.
음, 째고 있어. 이 가자님이 살려야 되는데. 왔다, 저 패턴 왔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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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왼쪽, 왼쪽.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저 주걱 좀 봐줘. 아, 나 주걱 좀 봐줘. 나 적부터 볼게, 그냥.
음, 났어, 났어.
중호 소린가?
중옥돌, 중옥돌, 돌 생각까지. 둘 하나 더.
그렇지, 이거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또 고수들끼리 럽샷 갑니다. 빵. 와, 정말 점프.
개구. 어, 나 삥.
어, 나 삥.
나도 빙.
개구 안에 숨은 거 조심해봐. 없고. 이거 방에서 설대에서 노드빙 간다. 조심. 방 개구 앞에 스나 있다. 연막 깠다, 연막 깠다. 개구 연막 깠어. 이거, 이거, 이거 주공 걸리자. 이거 주공 걸리자, 이거. 주공 올렸다, 이거. 주공 디귿자 하나. 야, 주공 다 컷, 야, 주공 다 컷. 없어, 이거, 오.
저배 필이야.
적배 삐 하나. 삥 두 개.
필컷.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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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 설할게. 옥설 중.
앞에 있다.
나 와.
야, 중계단. 와라, 아, 오라 중계단.
설할게, 설할게. 옥설 중.
음, 중계단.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